1분 뉴스입니다. 피파 23 라이센스 계약한 피파4에 아직 존재하지 않은 레전드 선수들을 함께 알아봅시다. 피파4에 출시될 가능성도 상당히 높습니다. 첫 번째 선수는 장피에르 파팽입니다. 프랑스의 레전드 선수입니다. 만약 피파4에 출시된다면 AC밀란, 바이에른뮌헨 프랑스 팀 컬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발롱도르 수상부터 이 엄청난 수상 경력까지 벌써부터 기대되네요. 두 번째 선수는 사비알론소입니다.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텐데요. 스페인 레전드 선수입니다. 만약 피파4에 출시된다면 레알마드리드, 리버풀, 바이에른뮌헨 스페인 팀 컬러를 받습니다. 라리가 최우수 미드필더부터 레알마드리드 명예의 전당까지 사비랑 사비알론소 빨리 같이 쓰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. 세 번째 선수는 게르트뮐러입니다. 독일의 진짜 레전드 공격수입니다. 통산 골수만 622골입니다. 국가대표 62경기 출전 68골 넣어버린 이 남자. 바이에른 뮌헨에서 64년부터 79년까지 뛰었으며 수상 경력은 진짜 화려합니다. 발롱도르부터 각종 이 엄청난 수상 경력까지 분데스리가 득점왕만 무려 7년을 수상했습니다. 네 번째 선수는 포를란입니다. 우루과이 레전드 선수입니다. 피파4에 나온다면 맨유, 비야레알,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팀 컬러를 받습니다. 피파 월드컵 골든볼부터 라리가 득점왕 수상까지 너무 피파4에서 써보고 싶네요. 마지막 선수는 독일의 레전드 선수 루디펠러입니다. 피파4에 출시된다면 독일 AS로마, 마르세유, 레버쿠젠 팀 컬러를 받습니다. UEFA 득점왕부터 독일 올해 축구 선수, 엄청난 수상 경력까지 너무 기대되네요.